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진달래가 만개한 여수 영취산 산행을 소개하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돌고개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가마봉, 개구리바위, 진례봉을 지나 도솔암, 봉우재로 와서 임도를 따라 하산해서 원점회귀하였습니다. 돌고개 주차장에서 약 팔백 미터 정도 경사진 곳을 올라갑니다. 등산 초입에 조금 힘들긴 하지만 앞에 보이는 진달래 능선이 힘이 나게 합니다. 골망제 이정표를 지나면 바로 앞에 펼쳐지는 분홍빛의 가마봉 진달래 군락지의 모습입니다. 탐스럽게 만개한 진달래꽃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가마봉 가는 길에 펼쳐진 진달래 터널 속을 걸어가 봅니다. 진달래 군락지에 우뚝 서있는 가마봉 전망대입니다. 그 밑으로 원상암 마을로의 하산길에 펼쳐진 진달래 군락지의 모습입니다. 골망제 이정표와 가마봉 중간에 위치한 쉼터 바위에 올라서서 사진을 찍으면 멋있습니다. 노도대교와 여수바다를 배경으로 피어오른 진달래의 모습입니다. 원상암 마을로 가는 진달래 능선을 배경으로 가마봉 전망대 앞에 있는 바위에 서서 사진을 찍어보았습니다. 가마봉에서 개구리바위와 진례봉으로 갑니다. 개구리바위 전망대에서 철계단을 내려가 진례봉 쪽으로 가는 길과 진달래 터널입니다. 진례봉 쪽으로 가면서 뒤돌아본 개구리바위와 가마봉 모습입니다. 진례봉 전망대에 만개한 진달래 사이를 지나 개구리바위 쪽으로 가는 등산객들의 모습입니다.
정상에서 인증사진을 찍고 봉우재 쪽으로 하산합니다. 정상에서 도솔암 쪽으로 진행하면 나타나는 동골숲 모습입니다. 봉우재입니다. 이곳에서 흥국사, 상암초등학교 코스로도 갈 수 있습니다. 봉우재의 핀 벚꽃 사이로 보이는 시루봉 진달래 군락지 모습입니다. 봉우재에서 임도를 따라 돌고개 주차장으로 가는 길에 분홍 진달래, 흰 벚꽃, 노란 개나리, 푸른 나뭇잎이 어우러져 멋있습니다. 때마침 바람이 불어 벚꽃이 휘날리며 꽃눈을 맞았습니다. 벚꽃과 진달래 능선이 아름다운 임도길을 걸어서 원점회귀했습니다. 도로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위쪽으로 진행하시면 돌고개 주차장입니다. 파란 하늘의 흰 구름, 푸른 바다와 흰색 건물에 진한 분홍 진달래가 멋있는 여수 영취산이었습니다. 이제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내년에 더 멋있는 모습을 기대해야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